안녕하세요. 갤럭시노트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노트 시리즈만 이용한다고 할 정도로 상당히 많은 유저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삼성전자 대표 모델 중에 하나이며 갤럭시노트 10 모델부터 노트 시리즈에 본격적으로 5G가 적용되어 출시된 모델인데요. 시간이 상당히 지났음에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희망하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인기가 많은 모델을 무료로 구매가 가능하고 이용료 중 1만원을 6개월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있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이버 카페 가심비몰입니다. 가심비몰에서는 다른 최신 스마트폰, 가성비폰 등 할인을 많이 받아 구매할 수 있는 모델들이 많이 있습니다. 갤럭시 S 시리즈, 갤럭시 A 시리즈는 물론이고 갤럭시 Z 시리즈 같은 폴더블폰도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혜택이 가장 좋은 편에 속하는 모델 중에 하나가 갤럭시노트 10 모델이에요. 갤럭시노트 10 모델 스펙 중에 몇 가지 눈에 띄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스펙들 때문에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우선 제일 먼저 두께입니다. 갤럭시노트 시리즈를 그동안 한 번이라도 사용해보셨던 분들은 두께 때문에 불편하다는 분들이 많았던 내용 중에 하나로 많이 슬림해져서 노트 10부터는 그런 불편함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7.9mm로 굉장히 슬림한 두께인데요. 기존 갤럭시 노트 9 두께가 8.6mm였는데 전작 대비 상당히 슬림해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색상은 아우라 블랙, 레드, 핑크, 글로우, 화이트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으며 또 다른 인상적인 부분은 빛의 각도에 따라 다양한 컬러를 표현해내는 것이 특징 중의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6.3인치 디스플레이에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로 베젤 없이 전체의 화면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 중의 하나입니다. 갤럭시노트 10 카메라 스펙은 전면 1000만 화소, 후면은 트리플 카메라 구성으로 기본 1200만 화소, 망원 1200만 화소, 광각 1600만 화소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스펙 대비 가격을 많이 비교해보시고 구매를 하실 텐데요. 비교를 해봐도 공짜 모델로는 생각할 수 없을 만한 고스펙으로 플래그십 모델을 저렴하게 구매를 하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